안녕하세요. 신세계그룹 뉴스픽의 김세연입니다. 필환경 시대, 작은 실천을 모으는 이마트의 친환경 행보는 계속됩니다. 플라스틱 사용 감축을 위해 이마트는 지난 유월부터 과일과 채소 상품에 재생 페트를 적용한 친환경 용기를 도입했는데요. 이번엔 튀김과 구이 등을 판매하는 핫델리 코너의 용기도 전면 친환경 소재로 전환합니다. 음식을 담는 용기는 사탕수수 유래 친환경 종이인 바가스 펄프와 옥수수 전분에서 추출한 생분해성 수지 PLA로 만들었고요. 스티커는 쉽게 떼어져 재활용이 용이한 수분리성 접착 스티커로 교체. 인쇄 역시 일반 유성 잉크보다 적은 탄소가 발생하는 콩기름 잉크를 사용해 쉽게 자연 분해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는 시월까지 전 점포의 델리 코너에 확대될 경우 약 삼백육십팔 톤의 용기가 친환경 소재로 변경되는데요. 이후 초밥을 비롯한 냉장 상품과 피코크의 피비 상품들도 순차적으로 친환경 패키지로 전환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작지만 강한 실천을 통해 친환경 매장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이마트. 이마트가 여러분의 친환경 쇼핑 메이트가 되어드릴게요. 그럼 팔월 둘째 주 뉴스PICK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